햇살 좋은 날 잔잔해 보이는 바다. 하지만 바다는 순식간에 다른 얼굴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예기치 못한 너울성 파도나 위험한 상황으로 매년 안타까운 연안사고가 발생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사고를 미리 막기 위해 해양경찰이 바다가 보내는 위험 신호를 우리에게 알려주는 제도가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바로 연안사고 위험예보제입니다. 연안사고 위험예보제란 연안 해역에서 안전사고가 반복적으로 발생했거나 발생할 우려가 있을 경우 그 위험성을 국민에게 미리 알려주는 제도입니다. 이는 연안사고 예방에 관한 법률에 근거한 것으로 과거 특정 시기에 사고가 자주 일어났거나 태풍, 너울성 파도, 짙은 안개 등 기상 악화로 피해가 예상될 때 발령됩니다. 단순히 날씨가 좋지 않다는 것을 넘어 실제 데이터를 바탕으로 사고 발생 가능성을 예측하고 예방하는 것이 제도의 핵심 목적입니다. 연안사고 위험 예보는 위험 수준에 따라 세 단계로 나뉩니다. 첫 번째는 관심 단계입니다. 과거 특정 시기에 안전사고가 집중적으로 발생했을 경우 사전에 대비가 필요하다는 의미로 발령됩니다. 두 번째는 주의보입니다. 안전사고가 발생할 우려가 높거나 이미 발생한 사고가 더 커질 것이 우려되는 상황에 발령되는 단계입니다. 뉴스에서 연안사고 위험예보 주의보가 발령이라는 소식을 들으셨다면 연안활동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신호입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높은 단계인 경보입니다. 주의보가 발령됐음에도 안전사고가 확산될 때 피해 상황과 예방 요령을 반복적으로 알리기 위해 발령됩니다. 경보가 내려졌다면 해당 지역의 방문을 즉시 중단해야 되는데요. 우리의 즐거운 바다 여행 떠나기 전 연안사고 위험 예보를 확인하는 작은 습관으로 나와 가족의 안전을 지켜주세요. 저는 진행자 정성용이었고요. 다음에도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